두 번째 라운드는 바로 카멜롯 펜드래곤 캐슬입니다. 박현수의 트랙 지금부터 달려보시죠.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팔 승 영 패의 동의물을 버리고 이 트랙을 선택했다는 건 완벽하게 믿을 구석이 하나 있다는 얘기니까 샌드박스 입장에서는 이 트랙 어떻게든 가져와야죠.
근데 그 미들 구석을 부서뜨릴 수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 바로 이재혁이거든요. 자, 이거 올랐을 때 박현수가 튀어 올라옵니다. 박현수가 막 격추 그리고 완전 밀고 있어요.
와.
어, 우와, 쪼개 난리 났는데요?
자, 이 정도 거리차면 그래도 따라붙을 수 있을 것 같고, 캐슬은 사실 현재 지금 활동하는 선수들 많이 연습한 트랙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광동 선수들도 자신 있는 주행을 하는데요.
어,
박현수가 밀어냅니다. 김승태가 이제 벽을 세우고 있습니다.
어.
박현수와 김승태가 약간의 충돌이 있긴 했지만 거의 지금 진입각 자체가 이재혁 선수를 견제하면서 들어왔기 때문에 리브 샌드박스가 플레이를 잘한 거예요.
와.
이제 건드립니다. 김승태 계속 건드려요. 유영혁 위쪽으로 올라왔고요.
근데 오늘 김승태 선수가 각성 모드이기 때문에 잘 안 뚫리거든요.
어, 벽이 아주 단단한데 일단 위쪽 건너뛰면 유영혁에 이어서 일단 이재혁은 아직까지 이에 머물고 있고요. 근데 위로 올라왔어요.
네, 이렇게 세 명이 붙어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느 한 명 정도는 exceed를 모아놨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일 위.
와.
러너 역할을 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겠죠.
아니 진짜 정말 어려운 상황인데 유영혁 선수가 이재혁 선수를 푸시해주고 지켜주고 다 하고 있어. 호위무사 오랜만에 돌아왔는데 어렵습니다.
올라가는 박인수인데 유영혁 선수 건드려주면서 이걸 막아버립니다.
어!
유영혁.
속도 조절 좋았고 여기서 exceed 발동시키면 유영혁 선수가 조금 더 길게 발동이 되죠.
어?
어, 그런데 위쪽으로 건 리브 샌드박스.
약간 미들도 근데 감속은 돼서 칠, 팔 등이 좀 붙긴 했거든. 이러면 우선 일 등 잡고 그 다음에 해야 되는데 정승하의 지금 포지션 중요해졌습니다.
전 선수의 에이스와 정승하도 예외가 아니거든요.
들어막아야죠.
뒤, 뒤 맞고요.
들어가서요.
어?
어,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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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일, 아, 일 위를 포기하고 뒤를 틀어막으려는 전자의 전력이었는데 완전히 꼬였습니다.
순위!
이러면 one two three가 리브 샌드박스.
와, 순위를 잘 만들긴 했는데 뒤에서도 같이 꼬여버렸고요.
문제 없습니다. 이러면 정승하, 박인수, 박현수 그리고 김승태까지 위쪽으로 쭉쭉 올라오고 있어요.
아, 결승전에서 이렇게 완벽한 사고 회복 그리고 퍼펙트 포지션이죠.
완벽한 경기 리브 샌드박스.
원, 투, 쓰리, 포 만들어내면서 정승하 선수는 안 잡힐 수 있는 주행력을 보여줬고 유영혁 선수 매드 무비 찍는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포지션이 안 좋으면서 일찍 승부수 본 게 약간 아쉽게 됐습니다.
다운힐 구간에서 가속을 붙여서 상대보다 먼저 일 위를 선점을 했다면 달라질 수 있었겠지만 일 위가 빠져나갔기 때문에 유영혁 선수의 판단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